네.
아, 유지뿐만 아니라 지금 새로 <laughs> 새로 만든 거예요.
이 양반도, 이 양반도 굉장히 만족스러우셔가지고 대한민국.
뭐, 뭔가 얘기하고 있는데 소리는 안 들리네요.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어, 진짜.
예.
음,
어, 지금 뭐 하는,
자, 이제
아, 여기선 들리실
네네.
네, 이것 어, 이건 어떤 장면이냐면
거예요. 네.
네.
네네.
방송에선 들리.
히딩크 감독 실제 수술
오, 야, 이거 진짜 귀한 영상이네요.
아, 어, 예.
예.
네,
이야.
아, 이건,
와.
어, 진짜 수술하고 있어요?
아, 저 히딩, 어, 히딩크
예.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무릎이구나.
오,
음,
척추마취를 통해서 수술을 하게 되고요.
아, 전신 마취가 아니구나.
어, 음,
예, 저 망치
네네.
어,
소리가 따다 따다였거든요.
네.
네네.
거기에 맞게 히딩크 감독이 대한민국 이렇게 하고
아, 따당, 따당, 대한민국, 이야.
<laughs> 아, 따닥, 따닥, 따.
와,
<laughs> 참.
예.
감동적이에요.
수술장에서도 이렇게 우리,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왜,
아, 대한민국
이제
대한민국을,
하셨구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아니라 예,
아, 예, 예, 예.
그 유머도
这是很多进入四
그러네.
넘치고,
强的时候，那个
예. 뭐,
예, 유머도 넘치고
足球导
삼국지에 나오는
아주,
导导演
관우 같네. 예, 예.
예.
导师，
그래서 그 저 영상도 이제 히딩크 감독님께서
음, 네.
네.
촬영을 하라고 요청을 하신 거예요. 예.
아,
아,
아, 그렇구나.
와,
이야.
대단한 분이네.
그 영상, 풀 영상 있습니까?
좀 수술 장면이 너무 많이 있어서 편집을 해서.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아,
네.
따당, 땅, 땅, 땅.
좀 대, 예, 대,
와,
근데 이게 원래 원래 음, 음향이 나오는데 오늘 음향이 안 나오네요, 이게.
<laughs> 대박이다. 예, 예. 아, 나옵니다. 저 방송에
나옵니다. 저 화면에서.
아, 예.
들립니다. 여기만 안 나오지.
네.
你好。
예.
야, 재밌네요.
음.
아, 와, 이거 재밌네요. 이게 수술이 재밌어 보니까.
<laughs> 예,
아, 맞아요.
네.
예.